왜 안 앉아 계시고 여기 다 서 계시나요?
저 오늘 KOVO 딱 올 것 같아가지고 구독 눌렀는지 확인했거든요.
아, 진짜요? 센스 있으신데.
아, 영상 많이 봐가지고.
아, 진짜요? 오늘 올라가는 영상은 그러면 조회수 한 100 찍어주시나요?
제가요?
네.
저 혼자서만?
네.
컴퓨터랑 아이패드, 핸드폰 해가지고 3개로 돌리겠습니다.
긴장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잠은 잘 주무셨어요?
생각하지 못했어요.
작년 드래프트 영상 보고서 괜히 봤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짝지 있잖아요. 준호 선수.
네네.
왜 같이 안 왔어요?
바로 앞이라고 이제 다 왔다고.
아, 근데 안 기다리고 그냥 왔어요. <laughs> 좀 지나긴 했는데 세선 다녀오셨잖아요. 그 후기 한번 들어볼까요?
세계선수권 확실히 엄청 잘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보고 배우고 왔습니다.
이번 드래프트에서 많이 귀추가 주목되고 계신데 <laughs> 알고 계세요?
네, 좀 봤습니다.
소감이 어떠신지.
아직 안 믿기고 좀 얼떨떨해가지고 좋은 순위 뽑히면 좋겠습니다.
왜 늦으셨어요?
길을 잃어가지고.
길을 잃었어요? 제천 선배들이 혹시 해준 얘기 있어요?
열심히 하라고.
어느 선배가?
한영이 형 선배랑.
오, 한용이 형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형 같은 좋은 선수가 되겠습니다. 존경스럽고.
오, <laughs> 보면 되게 좋아하겠다. 안녕하세요. <laughs> 좀 늦었지만 국대 다녀오셨잖아요. 소감 어떠셨는지 먼저 여쭤볼게요.
<laughs> 지금 형들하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응. 아, 원래 그 수봉이 형이 롤모델이라고 하셨었잖아요. 지금도 똑같아요?
아, 그쵸.
아, 수봉이 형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뭔가 조언해 준 건 없었어요?
아니, 딱히 그런 거 없고 그냥 할 때 자기가 해줄 테니까 앞에 오는 것만 받고 해라 그래서
각오 한 말씀 한번 마지막으로 들어볼게요.
잘 뽑혀서 좋은 팀 갔으면 좋겠어요.
저도 준영이 형이 정말 많이 해줘가지고.
네. 아, 어떤 좋은 말이에요? 이런 거 나가면 되게 좋아할걸요?
준영이 형이 근데 요즘 약간 시합 많이 뛴다고 혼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아주 선발로 계속 잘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준영이 형의 <laughs> 왜 웃어요? <laughs> 준영이 형의 플레이를 봤을 때 이제 드신 소감 있으신지?
준영이 형 너무 잘하고 이렇게 주전으로 뛰는 게 좀 부러운 것 같아요.
아, 작년에 유빈 선수가 뽑혔었잖아요. 혹시 조언 들으신 거 있으신지?
조언 같은 건 안 해줬어요.
그래요? 연락해 보셨어요? 드래프트 전에?
네, 연락 안 했어요.
뭐라고 하시던가요?
그래, 맞아요. 잘하라고.
그냥 잘해라?
아니, 그때 팡팡 받아가지고 신났어요.
응. 그날이었구나. <laughs> 유빈 선수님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래가지고 잘하라고 한 것 같아요. 뭐 같은 팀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그냥 프로 가서 봅시다.
저희는 부산시 체육회.
부산시 체육회.
아, 체육회. 드래프트 참여하신 소감 먼저 여쭤볼게요.
작년에도 했는데 여전히 긴장되네요.
드리겠습니다. 10시 30분에 각 구단
<laughs>
작년에도 나왔는데 저 작년보다 더 긴장되는 것 같아요.
사무국장님들 무대 앞으로 와주시면 되는데 일부 구단이 조금 늦으신다고 해가지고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처음에는 못 모르고 나왔는데 경험해보니까 두 번째가 더 긴장되는 것 같아요.
33분에 국장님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각오보다는 그냥 뽑아주시면 감사하죠.
너무 앞이다.
뽑아주시면.
아, 카피 안 돼요. 다른 말씀.
<laughs> 모르겠는데.
네, 열심히 하시겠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색상 추첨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25-2026 KOVO 남자 신인 선수 드래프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국전력 배구단은 제천산업고 방강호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1순위로 한국전력 구단에 지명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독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떨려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성화재 배구단은 이우진 선수 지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명했습니다.
OK 배구단은 조선대 박인우 선수를 선택하겠습니다.
네, 좋겠습니다. 두 명의 선수가 지명을 받았네요. 일곱 개 구단이 각각 한 명씩 1라운드 지명을 끝냈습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소감이 어떠십니까?
이렇게 꼭 뽑아주셔서 너무 기쁩니다.
이렇게 빨리 뽑힐 줄 알았어요?
뽑힐지도 몰랐고 얼떨떨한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어떠셨어요? 딱 불렸을 때.
그냥 하면서 그냥 몸만 나가고 있었는데.
기대되는 선배, 뭐 이 선배 만나고 싶다 하시는 분 있어요?
한 살 위에 바로 윤하준 선배님 계신데.
친해요 혹시? 아, 그 안면은 없지만.
같은 중부대 출신 구교혁 형이 착하다는 말 많이 들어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다음에 후기도 한번 여쭤볼게요. 그럼. 안녕하세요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또 좋은 팀에 뽑히게 돼서 좋고요. 가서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삼성화재 될 줄 알았어요? 뭔가 상상해 본 적 있어요?
전혀.
전혀? 아, 팀원 형들 중에 궁금한 형 있어요?
준우 형, 작년에 같이 했었는데 진짜 이제 팀으로 만나면.
준우 형한테 한마디 마지막으로. 형 가서 만나요. 약간 이런 얘기 해볼까요?
가서 만나요. <laughs>
아, 일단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드래프트 시작하기 전에 주변에 관심이 많았던 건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언론에서 뉴스 보니까 <laughs> 너무 과장되게 뉴스 나오더라고요.
과장되게?
그 정도 실력 아닌데.
저 그 정도 아닙니다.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에요. 아니, 들어가실 때 강호 선수님 먼저 앉아 있었잖아요.
네.
저는 하이파이브라도 할 줄 알았는데 그냥 쌩 가버리는 거예요.
제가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아, 진짜 그냥 앞만 보고 직진했어요? 내 자리만 보고. <laughs> 축하드려요.
신발 이걸로
지금 너무 말이 안 나오네요.
왜요?
너무 이제 실감도 안 나고 그래가지고.
소감이랑 각오 간단히 한번 여쭤볼게요.
일단 신인이지만 신인답지 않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갑자기 꽃단장 하시죠?
네? 더워가지고.
아.
어차피 부산 갔다 오고 다 같이 준비했을 거니까.
땀을 엄청 흘리셨네.
긴장해서.
오늘 날도 추운데 핫하셔, 핫하셔. 재수 끝에 올해는 딱 이렇게 합격한 소감?
아까 인터뷰할 때까지만 해도 몰랐는데 다행인 것 같아요. 안도감이 좀 있어요.
아직 안 찍으셨어요?
네, 기다리고 있어서.
<laughs> 지금 옷 갈아입으시고. <laughs> 어떠세요? 지금 이 상황이?
꿈만 같아요. 실감이 전혀 안 나는 것 같아요. 와서도 내가 진짜 드래프트 됐구나라는 걸 그때 실감하고 긴장 풀려고 옆에 애들이랑 말 많이 하고 했는데 아직 많이 떨리는 것 같아요.
이제 한 팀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궁금한 선배나 동료 있으신가요?
이상현 선배님.
오.
국가대표에서 주전 미들블로커니까 배울 점도 많다 생각하고 같이 해보면은 정말 재밌고 좋을 것 같습니다.
합격하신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기빨리셨나요 혹시? 아 맞아, 못 주무셨죠. 3순위로 뽑힐 줄 아셨나요?
아니요.
뽑힌다면 이쯤에서 뽑히겠지 예상하신 순위 있으신지?
2라운드, 3라운드.
이유는요?
올해 그래도 잘했어요.
열심히 했으니까. 어떤 선배를 만났을 때 제일 기대가 되는지?
제 학교 선배인 정강인 선수.
강인 선수님.
부용찬 선배.
아, 아무래도 포지션 때문에요?
네, 배울 게 너무 많더라고요.
너무 잘하시네. 그 드래프트 합격하신 소감 부탁드립니다.
무조건 행복합니다.
행복해요. 지금 미소가 끊이질 않으시네.